남굴사 대표 김진철 목사입니다. 우리 남굴사가 어떠한 시스템을 갖고 그 녹취를 하느냐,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우리 남굴사가 사용하고 있는 녹음기가 어, 세닉스 하나하고 그 여기 소니입니다. 아, 요것은 이제 위에서 그 지하 십팔 미터, 뭐 이십 미터 그 전후에 이 저희들이 이제 그 수중 녹음기, 초기에 우리가 사용했던 남굴사 수중 녹음기입니다. 이제 여기 이제 그 동파이프 속에 핀 마이크를 넣어서 이제 봉을 하는 거죠. 그리고 제일 밑에는 납땜을 하고, 이제 이 선이 소위 스피커선입니다. 그래서 이걸 넣고 위에서, 어, 이 녹음기를 이렇게 이제 꼽는, 꼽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어폰을 여기 꼽아가지고 또 밑에서 들리는 소리, 소리가 여기에 녹취가 되고 또 개인이 또, 어, 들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저희들이 만들었는데, 에, 작년까지만 해도 저희들이 그 스피커선을 썼는데, 이번에는 저희들이 음향 그 전문선이라고 하는 그, 어, 음향 전문선이라고 하는 우리가 오디오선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. 그 목적이 뭐냐면, 국방부가 자꾸 이 스피커선이 그 외부의 소리가 이 선을 타고 들어간다, 전선 유도음을 자꾸 얼통당통 안 되는 그런 논리를 이야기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제 전문 그 방송 선인 오디오선을 우리가 사용하기 때문에 이게서는 뭐 절대로 외부의 소리가 선을 타고 들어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제 성능 좋은 우리가 이 핀 마이크를 우리가 이제 요즘은 사용하는데, 핀 마이크를 사용, 이거 뭐냐면 물속에서 녹취하는 것보다는 물이 없는 공간에서 녹취하는 것이 그 녹취 소리가 좀 더 명확하게 녹취하기 위해서 이천십오 년 우리 남굴사가 오디오선, 그러니까 전선 유도음을 차단, 국방부가 말하는 전혀, 어, 관계없는 그러한 전선 유도음이라는 논리를 내세워서 남굴사가 녹취에 대한 이 부정적 여론을 좀 확산시키는데, 그걸 차단하기 위해서 오디오선, 이게 방송 전용선입니다. 여기에 이제 우리가 특수 핀 마이크, 그리고 여기는 보면은 여기에 이제 그 노이즈를 잡아주는 그런 장비입니다. 요걸 이제 우리가, 어, 여기 피비스, 어, 피, 어, 그 파이프가 있어요. 여기에 우리가 이렇게 잡아 넣습니다. 여기에. 여기 이제 삼십 밀리미터인데, 이번에 우리가 남굴사가 오월 이십오일 날 그 오십 밀리미터 시추 casing 작업을 했고, 여기 이제 삼십 밀리미터 속에 우리가, 아, 이게 잡아 넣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 제일 앞에 여기 메꾸라게 돼 있죠. 여기 뭐냐면 물이 못 들어가게 메꾸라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물이 없는 가운데에 특수 이 핀 마이크를 넣어서 우리가 이제 소리를, 어, 녹취를 하면, 어, 여기 이제 그 동파이프 속에 작년까지만 했던 동파이프 속에 핀 마이크를 넣고 또 녹취하는 거하고 소리 감도가 좀 약간 차이가 나요. 여기 좀 감도가 좀 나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사용하고 이것도 사용하는데 최근에는 그 남양주 수석동에서는 우리가 전용 오디오선을 가지고 이 부분을 갖고 어, 녹취하는 시간들이 더 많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일 밑에 여기 삼십 밀리미터 밑에 이제 쭉 들어가죠. 들어가고 옆 밑에는 물이 못 들어오게 매꾸라게 돼 있고, 그리고 이제 위에서는 어 이제 여기 이제 우리가 소니, 이제 소니의 제품에서 여기 이제 위에서 들, 듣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여기서 어, 어, 이어폰을 꽂고 꼽아주고, 개인이 또 듣기 위해서 여기 이어폰을 꼽아서 이렇게 동시에 무슨 소리가 나는지 이십사 시간 거의 우리가 이 녹음 시스템을 좀 가동하기 때문에, 그래서 유월 이일 날 그 일곱 시 육 분경에 북한 여성의 말씨를 녹취하고, 또 칠월 이십일일 날 컴프레서 소리가 이렇게 크게 돌아가는 이런 소리, 그리고 또 우리가 이걸 갖고는 작년에 어, 이천십사 년 오월 이일 날 양주 강사동 이백삼십오 다시 삼 번지에서 북한 여성의 그 사내방송 어투를 우리가 또 녹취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걸 이야기하는 것은 이 스피커선 속에서 뭐 외부의 전, 그 소리가 그, 그 전가되어지는 전선 유도음도 이게 사실상 국방부가 남굴사의 땅굴 진실을 묵살하기 위한 지들이 개발한 논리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그 논리를 우리가 깨뜨리기 위해서 전용 방송선 오디오선을 갖고 하는데, 뭐 이거와 이거와 녹음하는 그 감도는 뭐 이렇게 십을 기준을 두면 이게 십이면 이건 한 구 정도 별 차이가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이 방송 오디오선이 좀 노이즈 부분이나 이 부분이 명확하게 좀 더 녹음이 더 잘 된다는 것은 사실입니다. 그러나 지금까지 남굴사가 녹취했던 이 그 녹취에 대한 그 감도는 별 차이가 없다는 사실을 꼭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고, 어 최근에 그 수석동에서 꾸준히 우리가 녹취를 공개하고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진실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자유주권을 또 사랑하시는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과 또 이제 박근혜 대통령께서 빨리 그 남굴사가 말하는 장거리 땅굴, 소위 디엠지 사 킬로미터 이상의 이 장거리 땅굴의 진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귀 기울여 주시고, 김정은의 마지막 그 숨겨진 그 비밀 무기가 남침 땅굴입니다. 남침 땅굴 플러스 바로 특수부대 요원들입니다. 특수부대 요원들이 땅굴을 통해서 전후방 깊숙이 침투하는 바로 최고의 무서운 무기가 남침 땅굴입니다. 이 땅굴에 대한 이 실상, 소위 말해서 디엠지 사 킬로미터 이상의 장거리 땅굴에 대한 실상을 빨리 박근혜 대통령님과 또 안보 라인들이 숙지하시고 남굴사의 진실에 다시 한번 귀 기울여 주시고, 여기에 이제 그 현수막을 보면 이게 바로 그 작년 이천십사 년 시월 삼십일 날 지하 이십이 미터의 그 양주 그러니까, 어, 사십오 도 출구형 땅굴입니다. 여기 현수막을 딱 보면은 이게 그 역대측하고 땅굴 라운딩에 대한 이 구멍이 이렇게 뚫린 모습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. 바로 남굴사 대표가 이십이 미터에서 작업했던 이러한 실, 그러한 그 이 그 이십이 미터의 그 모습을 저희들이 현수막으로 당시 양주 땅굴 현장에 걸어놓고 또 이제 철수하면서 저 매송영락교회 남굴사 대표가 심하는 교회 저희들이 걸어놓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남굴사가, 어, 이렇게 그 땅굴 진실과의 싸움 이 자체를 여러분 다시 한번 귀 기울여 주시고, 또 남굴사 대표 김진철 목사가 심호하고 있는 이 그 매송영락교회 당시 그 양주 땅굴 현장에서 발견됐던 편석들, 그리고 여기 이제 뭐 발파석들 이런 것들이 그대로 지금 보존이 되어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고, 김정은의 마지막 비밀 무기인 남침 땅굴을 봉쇄해서 자유 대한민국을 끝까지 지키고 또 한국 교계를 끝까지 지키는 현명한 대한민국의 오천만 국민 한국 교계 또 박근혜 대통령이 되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면서, 어, 천구백칠십오 년 지금부터 사십 년 전에, 어, 월남이 월맹에게 망한 이유가 뭡니까? 압도적인 군사적 우위와 경제적 우위를 갖고 있었지만 결과적으로, 어, 월맹의 호치민 공산당이 바로, 어, 월남 그 사이공 수도까지 땅굴, 구치 땅굴이라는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굴착해서 그 땅굴을 통하여 그 당시 그, 어, 티우 대통령이 머물렀던 그 대통령 궁에도 땅굴이 들어와서 결국 장악이 되었던 그 공산화의 그 아픈 역사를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, 박근혜 대통령님 하루속히 남굴사의 이 땅굴 진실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민간군 티에프의 수장이 되어서 정말로 김정은의 땅굴 전쟁을 봉쇄하는데 앞장서 주시고, 저들이 말하는 삼십만 가까운 그 살인병기라고 하는 특수요원들을 봉쇄하는데 앞장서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쟤들이 침투의 도구가 바로 남침 땅굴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남굴사를 위해서 끝까지 그 진실에 귀 기울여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무슨 소리가 나는지 이십사 시간 거의 우리가 이 녹음 시스템을 좀 가동하기 때문에, 그래서 유월 이일 날 그 일곱 시 육 분경에 북한 여성의 말씨를 녹취하고, 또 칠월 이십일일 날 컴프레서 소리가 이렇게 크게 돌아가는 이런 소리, 그리고 또 우리가 이걸 갖고는 작년에, 어, 이천십사 년 오월 이일 날 양주 강사동 이백삼십오 다시 삼 번지에서 북한 여성의 그 사내방송 어투를 우리가 또 녹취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걸 이야기하는 것은 이 스피커선 속에서 뭐 외부의 전, 그 소리가 그, 그 전가되어지는 전선 유도음도 이게 사실상 국방부가 남굴사의 땅굴 진실을 묵살하기 위한 지들이 개발한 논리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그 논리를 우리가 깨뜨리기 위해서 전용 방송선 오디오선을 갖고 하는데, 뭐 이거와 이거와 녹음하는 그 감도는 뭐 십을 기준을 두면 이게 십이면 이건 한 구 정도 별 차이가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이 방송 오디오선이 좀 노이즈 부분이나 이 부분이 명확하게 좀 더 녹음이 더 잘 된다는 것은 사실입니다. 그러나 지금까지 남굴사가 녹취했던 이 그 녹취에 대한 그 감도는 별 차이가 없다는 사실을 꼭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고, 어 최근에 그 여기에 우리가 이거 짜서 넣습니다. 여기에 여기 이제 삼십 밀리미터인데 이번에 우리가 남굴사가 오월 이십오일 날 그 오십 밀리미터 시추 개싱 작업을 했고, 여기 이제 삼십 밀리미터 속에 우리가 아, 이게 잡아 넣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 제일 앞에 여기 메꾸라게 되어 있죠. 여기 뭐냐면 물이 못 들어가게 메꾸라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물이 없는 가운데에 특수 이 핀 마이크를 넣어서 우리가 이제 소리를, 어, 녹취를 하면, 어, 여기 이제 그 동파이프 속에 작년까지만 했던 동파이프 속에 핀 마이크를 넣고 또 녹취하는 거하고 소리 감도가 좀 약간 차이가 나요. 여기 좀 감도가 좀 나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사용하고 이것도 사용하는데, 최근에는 그 남양주 수석동에서는 우리가 전용 오디오선을 가지고 이 부분을 갖고, 어, 녹취하는 시간들이 더 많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일 밑에, 어, 여기 삼십 밀리미터 밑에 이제 쭉 들어가죠. 들어가고 옆 밑에는 물이 못 들어오게 매꾸라게 돼 있고, 그리고 이제 위에서는, 어, 이제 여기 이제 우리가 소니, 이제 소니의 제품에서 여기 이제 위에서 들, 어, 듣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여기서, 어, 어, 이어폰을 꽂고 꼽아주고, 개인이 또 듣기 위해서 여기 이어폰을 꼽아서 이렇게 동시에 하는 우리가 오디오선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. 그 목적이 뭐냐면 국방부가 자꾸 이 스피커선이 그 외부의 소리가 이 선을 타고 들어간다. 전선 유도음을 자꾸 얼통당통 안 되는 그 논리를 이야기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제 전문 그 방송 선인 오디오선을 우리가 사용하기 때문에 이게서는 뭐 절대로 외부의 소리가 선을 타고 들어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제 성능 좋은 우리가 이 핀 마이크를 우리가 이제 요즘은 사용하는데, 핀 마이크를 사용, 이거 뭐냐면 물 속에서 녹취하는 것보다는 물이 없는 공간에서 녹취하는 것이 그 녹취 소리가 좀 더 명확하게 녹취하기 위해서 이천십오 년 우리 남굴사가 오디오선, 그러니까 전선 유도음을 차단, 국방부가 말하는 전혀, 어, 관계없는 그러한 전선 유도음이라는 논리를 내세워서 남굴사가 녹취에 대한 이 부정적 여론을 확산시키는데, 그걸 차단하기 위해서 오디오선, 이게 방송 전용선입니다. 여기에 이제 우리가 특수 핀 마이크, 그리고 여기는 보면은 여기에 이제 그 노이즈를 잡아주는 그런 장비입니다. 요걸 이제 우리가, 어, 여기 피비스, 어, 피, 어, 그 파이프가 있어요. 수석동에서 꾸준히 우리가 녹취를 공개하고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진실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자유주권을 또 사랑하시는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과 또 이제 박근혜 대통령께서 빨리 그 남굴사가 말하는 장거리 땅굴, 소위 디엠지 사 킬로미터 이상의 이 장거리 땅굴의 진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귀 기울여 주시고, 김정은의 마지막 그 숨겨진 그 비밀 무기가 남침 땅굴입니다. 남침 땅굴 플러스 바로 특수부대 요원들입니다. 특수부대 요원들이 땅굴을 통해서 전후방 깊숙이 침투하는 바로 최고의 무서운 무기가 남침 땅굴입니다. 이 땅굴에 대한 이 실상, 소위 말해서 디엠지 사 킬로미터 이상의 장거리 땅굴에 대한 실상을 빨리 박근혜 대통령님과 또 안보 라인들이 숙지하시고 남굴사의 진실에 다시 한번 귀 기울여 주시고, 여기에 이제 그 현수막을 보면 이게 바로 그 작년 이천십사 년 시월 삼십일 날 지하 이십이 미터의 그 양주, 그러니까, 어, 사십오 도 출구형 땅굴입니다. 여기 현수막을 딱 보면은 이게 그 역대측하고 땅굴 라운딩에 대한 이 구멍이 이렇게 뚫린 모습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. 바로 남굴사 대표가 이십이 미터의 남굴사 대표 김진철 목사입니다. 우리 남굴사가 어떠한 시스템을 갖고 그 녹취를 하느냐, 아, 이 부분에 대해서, 어, 굉장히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우리 남굴사가 사용하고 있는 녹음기가, 어, 세닉스 하나하고 그 여기 소니입니다. 아, 요것은 이제 위에서 그 지하 십팔 미터, 뭐 이십 미터 그 전후에 이 저희들이 이제 그 수중 녹음기, 초기에 우리가 사용했던 남굴사 수중 녹음기입니다. 이제 여기 이제 그 동파이프 속에 핀 마이크를 넣어서 이제 봉을 하는 거죠. 그리고 제일 밑에는 납땜을 하고, 이제 이 선이 소위 스피커선입니다. 그래서 이걸 넣고 위에서, 어, 이 녹음기를 이렇게 이제 꼽는, 꼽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어폰을 여기 꼽아가지고 또 밑에서 들리는 소리, 소리가 여기에 녹취가 되고 또 개인이 또, 어, 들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저희들이 만들었는데, 에, 작년까지만 해도 저희들이 그 스피커선을 썼는데, 이번에는 저희들이 음향 그 전문선이라고 하는 그, 어, 음향 전문선이라고.